안녕하세요, 효산입니다. 오늘이 십사 일, 아 지금 열 시, 열한 시? 열한 시 조금 넘었는데, 아, 지금 오늘 영상 하나 담는 게 아렇게 그 저 저 합봉 쳤는 거 있잖아요. 예. 결과도 보고 할 겸 지금 영상을 하나 담아요. 내가 오늘 안에 내부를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집어넣으면은 손에서 이제 안에 내, 내부 안에서 이제 열, 열이 이제 좀 감지가 됩니다. 봉구가 이제 형성이 이제 저렇게 됐어요. 이, 이 정도면 되면 이제 금방 이제 내려옵니다. 저, 저 지금 집이 이제 하루 사이에 하얗게 칼날처럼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바로 이게 합봉이, 이게 바로 합봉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극 사양을 살짝 살짝 하세요. 사양을 많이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이제는 바닥으로 사양을 해도 낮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이 되니까 그저 커피잔으로 한 두 잔 정도 해가지고 바닥에다가 굴피 띄어 가지고 깔짝 살짝 하면은 이제 금방 회복해요. 그 보고 저기 또 지금 한 군이 좀 또, 또 저, 저 더 있거든요. 무왕군이. 그거는 계량통에다가 합봉을 하고 찌끄러기 벌을 갖다가 또 한 번 더 더 털어 넣어주고, 그렇게 하면은 한 잘 관리 사양 살짝 살짝 해가지고 관리를 잘 하면은 한 오월 말쯤이면 요것도 분봉열이 생깁니다. 그러면 뭐 분봉열 생기기 전에 여기다가 또 왕대를 찔러 넣어 가지고 강제로 또 분봉이 또 나오게 하는 방법도 있고, 뭐 방법은 많아요. 내가 이제 그런 걸 전부 다 이제 다 공개를 다 할 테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집에 지금 이런 약군들 가지고 있는 것들, 이 앞에다가, 이 앞에다가 비닐을 깔고 대박 약군을 털어요. 그냥 털면은 여왕을 골라낼 수가 있다니까는. 여왕은 지금 여왕은 못 날라. 근데 이제 저 밑으로 이제 분봉열이 생긴 여왕은 나를 수가 있지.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직 분봉열이 안 생긴 그 분봉군은 털어도 여왕이 날지를 못합니다. 몸을 한참 불겨나서 산란을 하는 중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왕을 쉽게 잡아요. 그럼 여기다가 계량통을 하나 더, 조그마한 계량통을 하나 갖다 놓고 해가 놔두면은 여기 벌이 전부 다 그리 다 들어가. 그럼 여왕 그 왕, 왕집게에다가 딱 가지고 주머니 넣어가지고 있다가 보고 또 저쪽에 가서 또 약군 또 해가지고 그 두 개를 갖다 한 군으로 엎어버려. 여왕 두 개 다 빼내가지고 여왕 하나만 집어넣어주고, 좀 군사가 좀 많은 통에 여왕은 집어넣어주고, 군사가 적은 통에 여왕은 잡아내고, 그래가지고 한 이틀 정도 삼 일 정도 놔뒀다가 여왕 있는 쪽으로 합봉 치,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합봉을 치면 돼요. 그럼 이렇게 벌이 강해지면 두 군을 가지고 욕심을 내 가지고 그게 분봉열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면은 세월아 내월합니다. 시간적인 손해, 여러 가지 손해가 많아요. 이게 훨씬 득입니다. 내가 누차 많이 해봤지만은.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분봉열이 안 생기잖아요. 분봉열이 안 생기는, 안 생기면 여기 지금 봉장에 지금 분봉열이 생겨가지고 한참 분봉할 때 이게 분봉열이 안 생겼다. 그러면 왕대를, 여유 있는 왕대를 따다가 여기다가 다 찔러 넣어주는 거라. 그러면은 왕대가 봉개를 언제 하는지 날짜만 딱 계산하고 딱 있으면 삼 일 내지 사 일 있으면 여기서 자연 분봉 나옵니다. 분봉열이 발생을 안 해도. 그런 기술까지 그걸 갖다 이제 밀어내기라 그러는데 그런 것까지 제가 다 공개를 다 할 테니까 구독, 알람 꼭 눌러 놓으세요. 아이, 이거 하나 살렸고, 뭐 오늘 날씨가 이러니까는 벌들이 일도 안 나가요 지금. 그럼 뭐 저는 뭐 요, 요, 요 벌통 앞에만 오면은 애벌레 빠지는 거 있는 거 없는 거 그거 확인하니라고 지금. 아, 참 노이로제 걸립니다. 오늘도 보자. 이제 벌통을 여기에 지금 총 깔려 있는 게 음, 대박하고 해서 한, 한 오십 개에서 육십 개 정도 깔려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봉장에서는 채밀군은 삼십 군 이상은 안 갑니다. 그리고 계량통 한 열 군 정도 가고, 그래가지고 그 계량통에서 벌을 육성을 해가지고 키워가지고 채밀군에 지원해주고 이런 데로 쓰고, 나머지는 한 스무 군 정도는 산으로 다 저 산으로 갈 거예요. 이쪽, 이쪽, 이쪽 산으로 열 군, 이쪽 산으로 열 군. 그럼 여기서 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 그쪽으로 가갖고, 그래가지고 채밀군을 그렇게 유지를 할 거예요. 작년에도 뭐 그렇게 했고. 하... 그러니까 이제 이 자연 분봉 받아가지고 채밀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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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벌통에, 환태통에 딱 들어가면은 끝입니다. 이거 보실랍니까? 어. 아유, 이렇게 두꺼워요. 두께가. <laughs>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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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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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십시오. 이런 벌통에서 지금 채밀을 해보려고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알 한아름이 넘습니다. 들지도 못해요, 내가. 아휴, 여기서 자연분봉, 계량통에서 자연분봉, 일 차 분봉, 이 차 분봉 나오는 것들 전부 이렇게 채밀군 쪽으로 다 이렇게 이용을 하고 이렇게 벌을 만져야죠. 지금 원래 지금 스물여섯 통에서 스물세 통, 스물세 통에서 이제 분봉을 받는 거예요.
대부분이 뭐 전부 다 강군들이니까 이런 대박도 한 세 개까지는 분봉군 자연 분봉 세 개까지는 받아냅니다. 여기도 하나 오늘 하나 이렇게 황토흙 딱 발라가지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 자연, 자연 분봉군을 저런 데다 전부 다 수용을 해가지고, 아유, 지금 뭐 산에는 미련이 하나도 없어. 이제 뭐 집 앞에 이제 앵두꽃, 살구꽃 이제 피기 시작해. 오늘, 오늘, 오늘부터 이제 어제 오늘, 오늘부터 이제 피면은 내일쯤 요번 주 되면 이제, 이제 만개 갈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민원이 좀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이제 자극 사양도 이제 안 해도 됩니다. 약군들만 조금 조금씩 하고. 아이고, 계량통 두 군 털어가지고 저게 합봉 시켜버리고 이제 계량통 이제 하나, 무한군 한 개만 남았습니다. 그거는 뭐 군사가 좀 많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지금. 예. 아이고, 이거 이제 지금 이거 벌통 이제 껍데기 뺏겨가지고 지금 이제 저 봉장으로 이제 이동하는 중이에요. 지금 여기 몇 개 남았냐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남았네. 요거 이제 저쪽으로 자리 잡아가지고 원래 여기다 한 입주를 시켜볼 겁니다. 그러니까 집에 약군 남아있는 거 그거 뭐 미련을 두지 말고 무조건 갈아엎어요. 대박이면은 대박 앞에다가 비닐이 깔고 벌을 털어버려요. 그거 전부 털어봐야 그 주먹벌, 두 주먹벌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그냥 그 벌을 갖다가 계량통으로 옮기든지 해가지고 한 이, 삼 일 놔뒀다가 저렇게 밤에 약군 앞에다가 그냥 털어버리면 됩니다. 여왕을 빼내고 이제 뭐 살구꽃 피고 이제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하란 대로 하시면은 무조건 강문으로 가갖고 원래는 꿀 좀 먹을 수 있습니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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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십시오. 예. 벌이 달려들죠? 그래요. 다음에 또 영상 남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